한때 저는 제가 사랑하는 관계를 속이거나 배반하거나 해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그건 방황하는 마음의 부식성과 후회라는 감정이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제대로 깨닫기 전의 생각이었죠. 이 년 전 애셔를 만나면서 제 인생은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타고난 무게감을 지닌 남자였어요. 조용한 자신감과 신중한 위트로 애쓰지 않아도 주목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연인을 찾고 있지 않았는데 우리의 유대감은 순식간에 깊어졌습니다. 단순한 애정을 넘어선 것이었죠. 그와 함께하는 것은 몇 년 동안 참았던 숨을 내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는 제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꼬박 일 년 동안 우리는 늘 함께했어요. 삶을 빠르게 합쳤고 육 개월 만에 함께 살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무모한 속도였지만 그때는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죠. 우리는 아름답고 위안이 되는 일상의 규칙들을 만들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브런치, 별로인 영화와 간식을 즐기는 밤, 별다른 목적지 없이 하는 긴 드라이브 같은 것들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찮은 거짓말부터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혼자 있고 싶다는 이유로 회사에 더 있다고 말하는 등의 사소한 거짓말에서 시작되었어요. 왜 갑자기 거리를 두려고 하는지 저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애셔는 믿음직하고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에게는 불안하거나 마음을 흔들 이유가 단 하나도 없었죠. 그런데도 내면의 그림자, 깊은 불만과 같은 충동이 내가 안주하고 있다고, 안정을 따분함으로 오해하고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약해져 있을 때 마침내 메이슨이 다시 나타났어요. 대학교 때 알았던 지인인 그가 갑자기 연락이 와서 동네에 왔다고 했죠. 우리는 가볍게 한잔하기로 했는데 점점 밤늦은 문자로 이어졌고 애셔가 외출했을 때를 노려서 전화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끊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오히려 그런 관심을 부추겼어요. 저는 플러팅에 빠졌고 두 남자를 마음속으로 비교하기 시작하며 내가 선택하지 않은 길에 대해 상상했죠. 제 운명을 결정지은 그날 밤, 애셔가 어머니 댁에 간 사이에 저는 회사 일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메이슨을 우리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우리는 와인 한 병을 함께 마셨고 공기 속에는 말로 표현되지 않은 의도가 가득했어요. 저는 완전히 제 정신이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똑똑히 알고 있었습니다. 계속하기로 의식적인 선택을 한 거였죠. 그 일이 있은 후 엄청난 냉기가 저를 뒤덮었습니다. 단순한 죄책감의 열기가 아니었어요. 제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일을 범하는 끔찍한 모습에 제 자신을 마치 제삼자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듯한 오한이었습니다.
애셔가 돌아왔을 때 저는 그 사실을 묻어버리려고 발버둥치듯 그에게 애정을 쏟아냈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고 그의 이야기에 너무 크게 웃으며 필사적으로 제 비밀을 감추려고 했죠. 일주일 후 그는 제가 잠금 해제해둔 핸드폰을 보게 되었어요. 메이슨이 누구야? 라고 묻는 그의 차갑게 부서진 목소리가 지금도 생생합니다. 저는 얼어붙었어요. 화나거나 의심하는 기색 없이 오로지 심각한 절망감만이 가득했죠. 저는 그저 옛 친구일 뭐라고 힘없이 부인했지만 그는 이미 증거를 다 봤습니다. 캡처 화면, 날짜, 제가 식중독으로 아프다던 그날, 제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었다는 증거들요. 그는 아무 말 없이 떠났어요. 화내거나 소리를 지르지도 극적으로 짐을 싸지도 않고 그냥 조용히 문을 잠그는 소리와 제 시선을 피하는 것뿐이었죠. 저는 몇 주 동안 그가 돌아올 거라고 믿으며 점점 더 필사적인 음성 메시지와 울음 섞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계속 침묵했어요. 그의 에스엔에스는 사라졌고 우리의 공통 지인들도 저를 외면했습니다. 저는 필사적인 조바심에 빠져 예전에 쓰던 공유 위치 앱으로 그의 위치를 집착하며 확인하고 그의 어머니 댁 주소를 찾아다니며 비참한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의 사무실 밖에 앉아있기도 했어요. 그는 단 한 번도 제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를 짓누르는 슬픔은 방어적인 원한으로 변질되었어요. 저는 변명을 만들어냈죠. 그는 너무 느릿하고 너무 예측 가능한 사람이었어. 그는 저에게 도전장을 내밀지 않았고 그 무엇이든 제 자신을 책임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육 개월 후 한 카페에서 그를 봤어요. 그는 새 여자친구와 함께 있었는데 그녀는 까만 곱슬머리에 진심 어린 환한 웃음을 짓고 있었죠. 그녀는 제가 한때 그를 바라보던 것과 똑같은 깊은 애정 어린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고 그는 의심의 여지 없이 깊은 행복감을 발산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가식은 무너졌어요. 제가 진실을 마주한 겁니다. 저는 무언가 의미를 찾아 방황하는 오해받는 히로인이 아니었어요. 저는 배반을 자초한 장본인이며 진실한 사랑을 취판 드라마를 위해 파괴한 악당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는 메이슨의 모든 흔적을 제 삶에서 지워버렸어요. 모든 문자, 모든 사진을요. 과거를 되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비로소 제 자기 연민이 얼마나 깊은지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저는 두 남자 사이에서 갈등하는 복잡한 여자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저 두려움에 떨던 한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한 남자의 친절을 정서적 지지대로 의지하다가 그 안정감이 너무 익숙해지면 무모하게 내던져 버린 겁니다. 저는 상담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며 쉼없이 일기를 썼습니다. 애셔에게 보내지 못한 수많은 편지를 썼는데 그중 하나는 이렇게 끝났어요.
용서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단지 제가 비로소 제 실수의 중대함을 깨달았다는 것을 당신이 알았으면 합니다. 당신이 나타냈던 모든 것, 그리고 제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요. 예상대로 그는 답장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가 떠난 지 거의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지난주, 저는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애셔에게서였죠. 인생을 바꿀 만한 간단한 두 단어가 적혀 있었어요. 괜찮아요. 저는 시야가 흐려질 때까지 그 알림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울었어요. 재회를 위해서도 화해의 희망을 위해서도 아니었어요. 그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는 회복한 겁니다. 그리고 저도 비로소 제 자신의 회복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어요. 용서받거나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깊이 있게 정직해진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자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이런 진실이 세상에 들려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에서 파괴적인 존재가 될 수 있고 그 잔해 속에서도 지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지만 여전히 남은 자신의 조각들을 주워 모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모든 자기 기만을 멈추는 데서부터입니다. 제가 스스로에게 진실을 인정한 그날, 비록 사랑받지는 못할지라도 그가 존중할 만한 사람이 되기 위한 어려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 저의 유일한 목표입니다.